그레이들을 실습하기 위하여 그레이들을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레이들을 설치하고 실습하는 데 있어서 JDK 1.7 이상을 다운받아서 설치하시면 되겠고, 운영체제는 윈도우 7을 기반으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레이들은 4.0 이상의 버전을 다운받아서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교재는 그레이들 4.0 버전을 기반으로 해서 작성을 하였고, 강의 역시 4.0을 기반으로 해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그 그레이들의 원활한 실습과 사용을 위해서는 JDK 1.7 이상의 버전을 다운받아서 설치하시기를 권장해 드리고, JDK 설치 관련 부분은 별도로 설명드리지 않으니 관련 그 사이트라던가 그런 부분을 참조하셔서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그레이들을 설치하기 위해서 그레이들의 공식 홈페이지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레이들의 그 공식 홈페이지는 https에 gradle.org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레이들 홈페이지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그레이들의 이제 마스코트인 이 코끼리 모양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레이들에 대해서 빌드 툴이라고 이렇게 이제 명시되어 있는 부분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그레이들의 이제 공식 홈페이지로 들어오셨으면 하단 부분에 보면 Install Gradle 부분이 있습니다. 친절하게도 이렇게 Install Gradle 부분을 통해서 그레이들에 대해서 그 설치 파일을 내려받을 수 있고, 이렇게 설치 파일을 내려받아서 이제 설치가 완료되어 있으면 그레이들을 시작할 수 있는 가이드라던가 그 그레이들과 관련된 각종 예제들을 그레이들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참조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그레이들 실습을 위해서 Install Gradle 부분을 클릭해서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Install Gradle 부분을 이제 클릭해서 들어오게 되면 install과 관련된 각종 이제 정보들이 들어있고, 요 install 부분에는 저희가 이제 실습하기로 한 그 윈도우 운영체제뿐만 아니라 맥이라던가 유닉스와 같은 환경에서도 그 install을 할 수 있도록 그 지원해주는 그런 부분들 관련된 그 내용들이 나와 있으니까 그 윈도우가 아닌 유닉스나 맥과 같은 기타 운영체제에서 이제 그레이들을 설치하고 활용하신다면 해당 부분을 참조하셔서 그레이들을 그 다운받아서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이제 설치하려고 하는 파일은 밑으로 쭉 내려가시면 Install Manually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서 스텝 1 부분에 다운로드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책을 출판할 당시에는 4.0 그레이들 버전이 4.0 버전이었는데 현재 이제 강의를 진행하는 그 사이에 4.3 버전까지 이제 버전업이 돼서 이제 출시가 되어 있는데 4.0 버전이나 4.3 버전 어느 것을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하셔도 실습을 진행하는 데는 크게 이제 무리가 없는 부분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밑으로 쭉 내려가시면 현재 이제 가장 최근에 출시되어 있는 4.3.1 버전이 있고, 만약에 이제 4.3.1 버전을 이제 다운로드 받아서 이제 설치하신다면은 여기서 이제 컴플리트 부분을 이제 클릭하셔서 해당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고, 만약 이제 교재나 이제 강의와 같이 4.0 버전에 대해서 Gradle을 이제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하신다면은 요 4.0.1 버전이나 4.0.2 버전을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컴플리트 부분을 이제 클릭하게 되면 zip 파일 형식으로 해서 Gradle에 관련된 해당 버전 부분이 다운로드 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이제 다운로드된 파일을 다운로드가 완료되었으면은 해당 zip 파일을 압축을 푸시고 그 압축을 푼 디렉토리 아래에 있는 Gradle 4.0이라던가 4.3.1이라던가 그 해당 디렉토리를 C 드라이브 Gradle이라는 디렉토리를 하나 생성한 후 그 밑에 이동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저는 이제 C 드라이브에 Gradle이라는 이제 디렉토리를 만들고 그 압축을 푼 그 디렉토리 하위에 있는 Gradle 다시 4.0이라는 그 폴더를 위치시켜 놓고 Gradle에 대한 그 환경 변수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 Gradle의 그 환경 변수는 그 시스템 속성을 통해서 그 환경 변수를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스템 속성에서 하드웨어로 가신 후 그 옆에 있는 그 고급 탭으로 가시면 환경 변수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이제 클릭해서 그 시스템 변수 부분에 그 Gradle home과 패스 부분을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미리 이제 Gradle home으로 해가지고 그 Gradle이 설치되어 있는 디렉토리 경로를 Gradle home 변수 값에 이제 지정을 했는데, 만약 이제 잡혀있지 않다면은 새로 만들기를 통해서 이 부분의 변수 이름을 Gradle home으로 잡고 변수값에 그 그레이들 그 설치 디렉토리를 위치해 놓은 그 디렉토리 경로를 위치시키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Gradle home에 대한 그 시스템 변수 생성이 완료됐으면은 다음으로 이 Gradle home 부분을 path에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path에 등록하는 부분은 이 Gradle home으로 해가지고 그 Gradle이 이제 Gradle 설치 파일들이 위치해 놓은 디렉토리 밑에 있는 bin 디렉토리까지 해서 이렇게 이제 퍼센트를 해가지고 그 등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Gradle home 및 path에 대한 그 경로 지정을 통해서 환경 변수 세팅이 이제 완료가 되었으면 Gradle이 이제 잘 설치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radle이 이제 잘 설치되어 있는지 확인은 그 명령 프롬프트를 열어서 확인해 보면 되겠습니다. 이 실행 부분에서 cmd를 통해 가지고 명령 프롬프트를 여신 다음 Gradle을 이제 설치되어 있는 부분을 확인하기 위해서 Gradle 다시 버전을 입력해 가지고 그 Gradle의 설치 유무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Gradle 다시 버전을 이렇게 입력하시면 네, 보시는 것과 같이 Gradle이 이제 설치된 버전 및 그 Groovy에 대한 이제 버전 정보라던가 그 JDK 버전, 운영체제 버전과 관련된 부분이 이렇게 표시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Gradle 버전 명령을 통해서 Gradle 설치와 관련된 그 정보들을 명령 프롬프트를 통해서 이제 확인이 완료되셨으면 Gradle을 이제 실습하기 위한 모든 준비가 이제 마무리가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